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투스타입니다. 그리고 신장구.
안녕하세요.
<laughs> 네, 신장구입니다.
<laughs>
신장구. 천사 이제 캐릭터 버렸어요. 왜냐면 오늘 추리닝을 입고 왔기 때문에 이제 모든 걸 내려놓기 시작했단 말이죠. 맞죠?
그렇죠.
이제 촬영 한 세 번 하니까 조금 편해지지 않았어요?
아, 너무 편해가지고 잘 뻔했어요.
예, 너무 편해가지고 잘 뻔하고 추리닝 입고, 아, 추리닝 잘 어울립니다.
감사합니다.
역시 추리닝. 자, 그리고 오늘 어, 신장구님과 대결을 하기 위해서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오늘 미니카 대결하실 분이 지금까지 두 번 다 이겼잖아.
네.
맞지? 어, 두 번 다 이겼는데 오늘은 진짜 힘들 수도 있어.
아, 진짜요?
첫 패배를 맛볼 수도 있는데 진짜 미니카 고인물 중에 고인물, 고이다 못해 썩어버려가지고 아주 그냥 둥둥 그냥 어? 아주 오염된 고수를 불렀습니다.
낙낙.
<laughs> 자, 아, 자, 오케이. 자, 오케이. 어, 어, 아, 신장구님 왜요?
어, 오프닝 좀 힘드네.
아, 신장구님 왜요?
어, 좀 힘드네.
아, 신장구, 아, 왜 그러시죠?
아, 너무 저보다 깜찍한 캐릭터를 처음 봐가지고.
예. 아, 아, 깜찍한 캐릭터를 처음 봐가지고.
아, 제가 또 명품에 뭐 되겠습니까, 제가?
아, 맞죠. 예, 아까 우리가 촬영 전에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뭐 명품 얘기를 하다가, 왜냐하면은 그 우리 그 낙낙이가 지금 사무실을 독립하고 밖에 나갔습니다. 그래가지고 돈을 잘 벌어가지고 팔에 보시면은 루이비통 팔찌를 차고 있어요. 아, 그래가지고 명품 얘기를 잠깐 하다가 이제 신장구는 자기가 명품이다. 그래서 명품이, 어, 명품을 안 해도 빛이 난다. 근데 얘, 얘는 <laughs> 명품으로 좀 해야 된다.
아니라니까요.
어.
제가 아까도 말했잖아요.
예.
명, 본인이 명품이면 더 명품으로 빛을 발하게 해야죠.
아, 더 명품으로 빛을 발하게 해야 된다.
아까도 말했잖아요. 감가시킨다, 감가를 한다니까.
<laughs> 자꾸 중고차처럼 얘기하지 말고.
<laughs>
아무튼 오늘 두 분 이렇게, 낙낙님 근데 진짜 몇 개월 만에 나왔는데 근황 좀 얘기해 주십시오. 이 원래 우리 채널 나오던 친구거든.
근황, 뭐, 힘들고요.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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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뭐, 나아질 줄 알았는데, 그렇게 나아지지도 않더라고요. 뭐, 세상 다를 것도 없고, 뭐, 어떻게든 지냅니다. 뭐, 월세 열심히 내고 있고요.
월세, 월세 내는 거 느껴보니까 어때?
오, 돈을 어떻게 모으지? <laughs> 답이 없어요.
<laughs> 자, 어, 아, 답이 없지.
예.
아무튼 화이팅 하길 바라고.
할부의 노예만 다가오고.
할부의 노예, 아, 대출의 노예, 할부의 노예.
아, 맞아, 맞아.
원래 인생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대출 잘 나오면 잘 사는 거예요.
아, 그럼? 아, 맞아. 아, 대출이 안 나오던데?
자, 아무튼 두 분 모시고 오늘 미니카 대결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제가 오늘 두 가지 미니카 준비했습니다. 바로 먼저 빠밤! 소닉 세이버, 소닉 세이버라고 하는 미니카랑 그리고 매그넘 세이버라고 하는 우리는 챔피언 미니카, 이렇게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이거 가위가위보 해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거, 성능은 똑같아요. 그냥 색깔만 다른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 세상에 똑같은 미니카는 없습니다.
아, 이 세상에 똑같으면, 아, 역시 고인물 중에 고인물, 썩은 물, 썩은 사람.
왜냐? 이게 공장에서 찍어내는 거거든요.
아, 그렇지. 공장에서 찍어낸.
공장의 컨디션이 어떻나에 따라 사출 상태가 달라집니다.
아, 그렇지. 아, 약간씩 다르지. 아, 그래서 사출 상태가 조금씩 다르겠지.
아, 그러죠, 그러죠.
아무튼 그거 가위가위보 해가지고 원하는 거, 어, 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잠깐만 봐도 됩니까?
예, 잠깐 봐도 됩니다.
언제 만들어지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어디?
어디 있어요?
어, 그러게요. <laughs> 어, 그게 어디 있지?
<laughs>
아, 여기 있네.
어디 어디 어디?
이천이십 년 유월.
이거 없는데요? 이거 없어요.
아, 없어?
아, 이게 몇 년도라고? 이천이십 년 유월.
이천이십 년 유월. 작년도 유월 달에 나온 거네요.
그래도 얘가 뭔가 인증마크 받은 것 같네.
아, 그래, 인증마크 있는 것 같고.
아, 얘 인증마크 받았네.
오케이, 과연 가위가위보 해가지고 선택하시죠.
가위가위보!
<laughs> 아, 자, 바로, 자, 바로 매그넘 세이버 골랐습니다. 매그넘 세이버, 그리고 빨간색 소닉 세이버는 신장구님께서 이렇게 골랐고요. 어, 저런 리액션 좋아요. 어떻게 생각해요, 낭낭님?
역시 명품은 다르네.
<laughs> 역시, 아, 명품은 다르다.
어...
자, 그러면은 바로 조립하시죠. 낭낭님 미니카 조립 오랜만에 해가지고 뭐, 잘 모르실 건데, 뭐, 한번 해보시죠.
폼은 떨어질지언정 클래스는 바뀌지 않습니다. 아닌데 이게 뭐였지? 뭐였지?
폼은 일시적이나 클래스는.
영원하다.
아, 폼은 일시적이나 클래스는 뭐요?
<laughs> 아, 역시, 아, 그렇죠.
클래스는 영원하다.
역시, 역시 고였죠. 자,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 필요한 거 있으면 말씀하시고.
솔직히 진짜 오랜만에 만듭니다.
예, 진짜 오랜만에 만드네. 두 개의 스펙은 똑같습니다. 진짜로. 기어부터 뭐 셰시, 휠, 뭐 다 똑같은데 이건 진짜 조립 실력 차이입니다.
세상에 똑같은 미니카는 없습니다.
그냥 근황 토크, 근황 토크 계속 합시다. <laughs> 근황 토크 계속 합시다. 예.
뭐든 뭐든 뭐 나오는 대로 뭐 얘기를 하죠 뭐.
요즘 취미는 뭔가요?
요새 새 차입니다, 새 차.
예. 신장군님은 취미는 뭔가요?
축구복이요.
축구 보기.
네.
K리그 팬이잖아요.
네.
역시 축구는 포항 스틸러스죠.
역시 축구는 울산 현대죠.
저랑 되게 안 맞아요.
부산 아이파크죠.
왜냐면 부산 아이파크는 이 부니까, 어, 이 부니까 안 끼워주고
이 부예요.
허! 이분 무시하십니까?
네.
아, 그렇구나.
우리가 다 달라. 난 포항 스틸러스 팬이고 신창군은 울산현대 팬이고 이쪽은 아이파크.
왜 울산 팬이에요?
아시아 챔피언이잖아요.
아니 왜 떨어졌잖아.
네? 아니에요, 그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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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드컵이, 클럽 월드컵에 떨어졌구나.
네.
어.
떨어졌으면 빠지고.
그 부산 아이파크 이 부니까 빠지고.
아메리칸. 자, 뭐 하다가 어려운 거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
네.
낭낭님 어려운 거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 아, 오랜만이다. 자, 이제 시작이야.
아, 전 그건 그때부터 지금까지 싫다니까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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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때부터니까 싫어.
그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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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 싫어요. 그건. 이거 스티커는 어떡합니까?
스티커 한 개씩만 붙입시다. 파란색 한 개, 빨간색 한 개. 그래, 그거 여기다 넣어.
이거 안 넣어요? 아. 아, 이거를 먼저.
누르면은 금색 먼저 놓고. 자, 우리 서울 분들 그 신장구가 자꾸 사투리 안 쓴다는데 사투리 쓰는 것 같아요? 안 쓰는 것 같아요?
저 안 써요.
이거 <laughs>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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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laughs> 여기, 여기가 덜 꽂힌 것 같아.
<laughs> 뭐, 뭐라고?
여기가 덜 꽂힌 것 같아.
아, 이 정도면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이제 얼굴 비쳤으니까 한 번씩 놀러 오십시오, 낭낭님.
저 자주 놀러 왔었는데요.
아이, 그치. 아이, 촬영하러. 낭낭이 뭐 궁금한 거 없고?
아, 저는 막, 아, 고인물인데.
아, <laughs> 그렇지. 그렇지. 말 고했지.
어, 털린다.
떨어뜨리고.
털린다, 털린다. 큰일 났다.
<laughs> 아, 지금 두 분 서로 약간 견제를 하는 거 확실하죠 지금?
아, 아이, 뭔 견제합니까? 고인물로서.
아, 지금 그거 달라고. 아, 그 휠, 휠, 휠 끼우는 거 빨리 달래요. 어, 그 휠 끼우는 거 빨리 달래요.
아, 털,
어.
털리는데, 털리는데.
이렇게요?
어, 그냥 해가지고 손으로 꾹 누르면 돼.
아, 털리면 안 되는데.
자, 여러분들 지금 스포츠 토토로 갑시다. 누가 이길지 빨리 배당 거십시오. <laughs> 약간 요런 재미라도 있어야지.
맞아, 맞아, 맞아.
이 코로나 시국에.
맞아, 맞아. 영도 경기장 졌다면서요?
아, 영도 경기장 졌습니다.
아이, 영도 경기장은 언제쯤?
<laughs> 영도, 아, 영도 경기장이 진 게 아니고 낙진사, 낙진사 그 박사장님이 졌습니다.
그 뭐 낙진사가 뭐 그거죠.
네.
그 영도 경기장이죠.
박사장님한테 영상 편지.
박 선생님, 그 제가 영도를 최근에 좀 몇 번 갔었습니다. 제가 진짜 놀러 가고 싶었는데 제가 최근에 그래도 이렇게 이쪽에 출연을 안 하다 보니까 자주 못 갔어요.
자주 못 간 게 아니고 한 번도 못 간 거 아닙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괜히 좀 그럴까봐 그 혹시나 가게 된다면은 반갑게 맞아 주십시오.
예. 아.
그러 그때 되면은 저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셨다면 제가 그때 미니카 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laughs>
이 투스타 형한테 배울 게 아닙니다.
왜?
왜냐? 저한테 진분이거든요.
그만해! 어, 그만해. 오랜만에 와가지고 사람 허파 뒤집어 놓으려고. 자, 그래도 조립이 어떻게 된 게 신장구가 더 빠릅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조립이 신장구는 지금 모터 들어갔거든요.
빠르게 만든다고 잘 가는 미니카가 아닙니다.
자,
이거 돌려놓는 거 반칙 아니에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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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다고, 아니, 보다가.
어, 저거 많이, 어, 아, 저, 아, 어,
아, 집중하다가. 아, 집중하다가. 아, 손을 가만히 있지 못하는
아, 아, 자.
저 이제 알아요.
타입이라 가지고.
이거 돌리면 빨라지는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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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신장구님 지금 조립하면서 잠깐 신장구님 채널 홍보 잠깐 하시죠.
아, 신장구 채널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아,
그 뭐, 뭐 하는 채널이에요?
네?
뭐 하는 채널이에요?
제 일상을 보여줘요. 저의 명품의 일상.
내가 보니까 막 피씨방 가 있고 이러던데.
<laughs> 아, 뭐, 보셨구나 벌써.
아, 들어가 봤죠?
아, 벌써 보셨구나. 예.
구독하셨어요?
아니요, 피씨방 가길래 안 갔는데. <laughs>
아, 그리고 오늘 지는 사람 벌칙 뭘로 할까 한참 고민하다가 일단 그걸로 정했습니다. 한 달 동안 투스타티비의 그 마지막 엔딩 멘트 구독, 좋아요, 사랑합니다 요거 해주실 영상 지는 사람이 찍습니다.
근데 엔딩 요정 비지엠 어떻게 해요?
엔딩 요정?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신장군님 그거 나사 꽉 끼워야 돼요.
네.
그때 그 제일 처음에 부, 붙었던 그 사람이 그거 제대로 안 끼워서 진 거예요.
아, 진짜요?
뽀로로. 예.
아, 사고다.
어, 안 돼. 자꾸 오디오 겹쳐.
아, 아, 나 이런.
왜 사고입니까?
프로펠러 샤프트 안 꽂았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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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 중에 기본을. 아니, 신장구 조립 다 끝나가 롤러만 달면 끝이야, 이제. 낙낙이 오랜만에 조립하니까 막 헤매네.
이, 이런 스타일 아닌데.
<laughs> 아, <laughs> 자, 아, 지금 신장군은 계속 지금 롤러에서 헤매고 있습니다.
롤러 그 헤맬 게 뭐 있다고 그 자꾸
약간 신경질 났어요 지금. 승부욕 붙었습니다. 자, 낙낙이는 지금 조립을 처음부터 다시 하고 있어요. 프로펠러 샤프트를 안 넣어가지고. 아, 신장군은 그 사이에 롤러 한 개 조립. 아, 좋아 좋아. A parts 다 결합. 낙낙이. 그 롤러는 약간 힘 받는다 싶으면 그만 돌리면 돼. 약간 이렇게 힘이 어, 딱 받는다 싶으면 그만 돌리면 돼.
아, 진짜요?
너무 꽉 하면은 플라스틱이 아예 다 망가져버려. 오, 머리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나왔습니다. 전매 특허 이상한 드라이버질.
아, 이거 그때 배운 거예요.
<laughs> 이상한 자세 드라이버질. 어, 아, 그렇게? 어.
손바닥에
아, 손바닥에 해라고. 아.
잘못 빼왔네.
잘못 배웠네. 이거 형광등자가 가르쳐줬거든.
형광등자 고인물 고인물.
형광등.
근데 저 진짜 안 해본 것 치고 잘하지 않아요?
음. 어, 지금 잘하고 있어. 드라이버질만 조금 잘하면은 이제 <laughs> 어, 드라이버를 자꾸 공중에 띄워놓고 해가지고 어, 하늘 쳐다보면서 하는 드라이버. 오, 낙낙이, 오, 어, 보여주고 있어. 지금 보여주고. 아, 안 돌아가고 있는데.
얘가 무슨 영향을 미쳐요, 얘한테?
아무 영향도 없어요.
이 롤러가?
아무 영향도 없어요.
네.
아무 영향도 없어요.
이거는 미니카는 트랙을 달리잖아.
네.
일반 공도를 달리는 게 아니라.
네.
그래서 벽에 어쩔 수 없이 이게 닿잖아.
뭐지? 뭔 뭔.
<laughs> 어, 그래서 트랙에 벽에 닿았을 때 빨라지게.
일반 차에 그런 거 없잖아.
음.
벽에 닿으면 사고 나요, 사고.
됐습니다.
자, 다 했습니까?
어, 이건 뭐지?
그거는 이제 뚜껑이랑.
아, 뚜껑이.
어.
아, 울었다. 아.
미래 아닐까요? 우실 것 같은데.
<laughs> 아, 울었다.
여기에 얘 붙여요?
에이, 그건 붙일 필요 없어요.
아, 왜 계속 그래요, 저때?
뭐라도 말하고 보는 거지 뭐.
그러니까 뭐라도 말하면은 좋지.
뭐라도 말하고. 그냥 뭐 어떻게든 살리겠지 뭐. <laughs> 제가 이런 거 촬영하는 걸 왜 좋아하는 줄 알아요?
왜요?
내가 편집 안 해도 되거든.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구경할 수 있잖아. 내가 어떻게 나오나.
그러니까 자주 놀러 오세요.
커피 사주십니까?
커피 올 때마다 사주지 내가. 자, 소닉 붙였습니다. 거꾸로 붙여버렸죠?
헤헤.
<laughs> 떼지마, 떼지마.
닉소 대뿐네, 닉소.
<laughs>
닉소 되면 안 되지.
자, 일단 두 분 다 조립은 끝났어요. 승부 예상, 낙낙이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아, 근데 저는 솔직히 이제 제가 이겨야죠. 무조건 저는 제가 이깁니다.
아, 무조건 이긴다.
네, 그럴 수밖에 없어요.
<laughs> 아, 자, 왜, 왜, 왜?
경력.
오랜만에 만들어보잖아.
경력은 근데 무시 못해요.
아, 그렇지. 경력을 무시 못하지.
진짜 무시 못해요, 그건.
자, 그러면은 이 승을 이어가고 있는 신장군님, 오늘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제가 이기죠.
왜요?
저는 명품이니까요.
자, 지금 야, 멍청한 표정 짓지 말고 좀 그 스마트한, 아니 스마트한 표정 지어봐.
아, 이게 왜 멍청한 멍청한 표정.
와, 얼마나 멋있을까.
자, 엔딩 요정님. 오늘 만약 지게 되면 엔딩 요정 빼앗기는데 누가 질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 구독자분들은 이제 저 명품님이 지길 원할 것 같은데.
신장구님이 지길 원한다고?
네네.
아, 아, 구독자분들은 어.
근데 저는 낙낙이가 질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
낙낙이가 질 것 같다. 신장구가 이긴다에 한 표.
그렇죠.
그럼 신장구가 지면은 뿅망치 한 대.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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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수결의 원칙.
아, 좀 가르쳐주세요. 옆에서 그렇게 하고 있으면 낙낙씨. 어?
뭐든지 본인이 해나가는 버릇을 들여야 돼요.
예. 아, 예.
바보가 되면 안 되거든. 바보냐? 락 걸어 이제. 앞에 앞에 앞에. 아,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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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진짜 생바본데.
뒤에요?
<laughs> 진짜 생, 진짜 생바보래.
<laughs> 찐인데.
<laughs> 날것이, 어, 약간 날것이야.
날것이네 약간. 아, 날바보네 약간.
어. 거의 뭐 회야, 회. 자, 됐습니까?
네.
자, 그럼 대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자, 안쪽이랑 중앙이랑 해가지고, 어, 트랙 가위바위보 하십시오. 신장구 안쪽, 낙낙이 중앙. 과연 엔딩 요정 누가 될 것인가? Switch on.
어, 이거 이상한데?
자, 박수 치면 시작이에요. 준비 시작! 자, 신장구 빨라! 자, 신장구 빨라! 자, 신장구 빨라! 자, 신장구 빠르고. 자, 신장구 빠르고. 근데 이탈할 수도 있어요. 자, 이탈할 수도 있어. 어, 이탈 안 하고, 이탈 안 하고. 자, 따라잡히면은, 따라잡히면 지는 거. 자, 일단 따라잡혔습니다. 아, 신장구가 이겼네.
아니, 제가 막아서 다시 재주행해야 돼요.
아니, 아니야, 아니야.
제가 방해를 해서 재주행을 해야 돼요.
자, 오늘의 대결은 신장구의 승리로, 자, 이렇게 끝이 나게 됐습니다. 아, 좋아요. 낙낙이, 낙낙이는 낙낙이었다. 아, 낙낙이는 낙낙이었다.
어, 저 왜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자, 어, 신장구 승리, 어, 축하드립니다.
아, 저는 역시 승리 요정인가 봐요.
아, 세 번, 지금 세 번 대결해가지고 세 번 다 이겼어요. 예.
저는 지는 걸 몰라요.
예. 아, 그, 아니, 그, 죄송한데, 아, 죄송한데 인터뷰 따고 있으니까 좀 조용해 주실래요?
예. 아, 예.
예, 예, 예. 뭐, 승리에 뭐?
승리의 여신?
아, 승리에, 요, 아, 요, 아, 아, <clears throat> 음, 알겠습니다.
요정?
자, 신장구님 축하드리고요. 그러면 오늘 엔딩 요정은, 아이, 아이, 그만해라고!
아, 네.
예, 그만해라. 빨리 여기 오세요. 엔딩 요정, 엔딩 그 따게.
투스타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여러분 많이 많이 해주세요.
조금만 더 귀엽게 가능합니까?
가, 귀엽게요.
<laughs> 예, 조금만 더. <laughs> 조금, 아니, 아니, 왜, 왜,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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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너무 상큼해가지고.
아, 상큼, 조금, 아, 그래. 자, 한 번만 더, 시작.
여러분들 투스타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 알겠죠?
오케이, 끝. 자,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갈게요. 빠이빠이. 빠이빠이.
근데 소리가 왜 그럴까요 이게?
아, 참, 나 분해해봐봐 나중에 집에 가서. 어? 잠깐만. 아까 어디 걸었지? 누구한테 걸었지?
제가 이긴다 했어요.
아, 아, 그럼, 아, 그러면 한 대 맞자. 뿅망치로.
맞아요?
왜요?
그냥 뿅망치로. 아유, 그, 어, 그건 맞잖아.
맞죠? 맞췄잖아요.
어, 자, 그 기회 줄게. 오랜만에 왔으니까.
아니 잠시만, 맞췄잖아요.
자, 오랜만에 왔으니까.
아니 내가 맞췄잖아요. 임마가 맞아야지.
자, 안 내면 맞기 가위바위보.
아니 내가 맞췄잖아요.
오케이, 안 냈으니까 맞읍시다.
어, 저, 저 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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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됐어.
나, 나 냈는데?
어, 확인했어.
어, 그럼 저한테
<laughs> 야, 졌다, 졌다. 야, 졌다. 야, 졌다. 야, 자, 자,
야, 아, 하지마, 하지마.
자, 자, 자,
어, 어, 너 냈는데 이러면.
자, 한 대 맞으면서 끝냅시다. 자, 뿅망치.
근데 제가 왜 맞아야 돼요?
맞췄으니까 맞아야죠.
맞췄으니까 맞아야지. 자,
뭐 어떻게 뭐 뚫을까?
아니 그냥 맞읍시다. 하나, 둘, 셋. 오케이. 모자는 왜 벗었어요? 내가 뭐 머리 머리
어, 너 머리 때릴 줄 알아.
모자를 왜 벗어요?
어 머리 때린다고 말도 안 했는데.
에이, 그래 이상하죠. 머리 때리는 건 좀 아니죠.
그러니까 머리 어떻게 때려? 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